선근혁명협의 승리적 전진을 위한 천만 국민의 투쟁을 힘있게 거무치더만 자국의 만년 재보로 빛을 뿌리고 있는 자랑스러운 우리의 주체미술. 오늘도 시대의 요구와 인민대중의 취향을 반영해서 눈부시게 발전하는 주체미술의 갈피마다에는 일찍이 독창적인 미술건설 사상을 제시하시고 그 실현을 정력적으로 이끌어오신 절세위인들의 영도의 자옥이 뜨겁게 아로새겨져 있습니다. 얼마 전 우리는 위대한 장군님께서 만수대 창작사에 대한 거룩한 영도의 첫 자옥을 새기신 뜻깊은 날을 맞으며 새로 개관한 만수대 창작사 혁명사적관을 찾았습니다.
경애하는 원수님께서는 만수대 창작사는 주체미술 발전을 위하여 한평생을 바쳐오신 위대한 장군님의 크나큰 노고와 불멸의 영도 업적이 뜨겁게 아려새겨져 있고 우리 장군님이 재치와 체온이 그대로 느껴지는 뜻깊은 것이라고 하시면서 주체미술사에 쌓아올리신 절세 위인들의 불멸의 업적을 집대성하여 보여줄 수 있게 혁명사적관을 최상의 수준에서 잘 꾸려야 한다고 하시면서 참으로 세심한 지도를 주셨습니다. 이천십사 년 오월 이일에는 우리 만수대 창작사 가지고 있는 사적물은 다 국-, 귀중한 국보 중에 국보이므로 위대한 수령님들이 미술용도사를 잘 보여줄 수 있게 혁명사적관을 따로 잘 꾸리고 개항사업을 잘할 때 대하여 간곡히 말씀하셨습니다. 그 후에도 친히 외부 형성안과 설계 도면까지 일일이 보아주시고 여러 차례에 걸쳐 내부 진열 전시를 위한 학술 배려안과 전시 형성 도안들까지 세심히 지도해 주셨습니다. 그리고 친히 강력한 건설 역량까지 파견해 주시어 짧은 기간 안에 혁명사적관을 훌륭히 이끌도록 모든 조치를 다 취해 주셨습니다.
백두산 절세 위인들의 불멸의 리용도 사적을 종합적으로 집대성에서 보여줄 수 있게 꾸려진 청서홀에 들어서면 백두산 밀영 고향집 앞에 서 계시는 위대한 장군님의 색초각상이 숭엄하게 안겨왔습니다. 위대한 장군님의 영상을 우러러 일찍이 우리 미술의 사명과 임무에 대해서 하나하나 밝혀주시고 정력적인 용도로 주체미술 발전을 위해서 위대한 생애의 마지막 시기까지 모든 심려를 다 바쳐오신 우리 장군님의 불면불위의 로고가 안겨와 가슴은 뜨거움에 젖어들었습니다.
청소홀을 바라보면 볼수록 이 청소홀이 건축 형성과 또 조형예술적 형상에서 아주 특색 있고 훌륭하게 꾸려졌다는 생각이 듭니다.
네, 그렇습니다. 여기 청솔은 주체미술 발전사에 쌓올리신 그 절세 위인들의 불멸의 업적이 우리 혁명의 만년재보로 빛을 뿌리고 있음을 그 직관적으로 잘 이제 그 느낄 수 있도록 궁용식으로 황홀하면서도 그 장중한 형식을 취했습니다. 에, 그리고 벽면 구성을 입체감이 강하면서도 그 친근감이 나게 그 다양한 장식 조각들을 이제 배합해서 그 형성하고 이제 그 명제들을 모시는 이런 그 마감 벽면, 벽면 마감 장식은 붉은 그 화강석으로 통일시켜 줌으로써 숭엄하면서도 그 정중한 느낌이 강조되도록 형성되었습니다. 그런가 하면 그 청솔로 들어서는 개구의 양쪽 벽체면들에는 위대한 스님들의 그 주체적인 미술건설 사상과 불멸의 영도 업적을 옹호 고수하고 더욱 그 빛내며 경애하는 원수님의 그 영도 따라 성원시대 당의 문예전사로서의 법무를 다해나갈 우리 일꾼들과 창작가, 형사원들의 한결같은 결의와 충정의 맹세를 반영해서 혁명의 붓대하고 조각화를 억세게 그 틀어지고 나아가는 우리 미술가들, 형사원들을 이제 형상한 부각 군상들을 새겨 놓았습니다.
우리가 먼저 찾은 일 호실에는 해방 후 우리나라에서 처음으로 만경대 혁명학원에 위대한 수령님의 동상을 모신 데 대해서와 천리마 동상과 보천보 전투 승리 기념탑, 항일혁명투사들의 동상이 세워진 데 대한 자료들이 전시되어 있었습니다. 만경대 혁명학원의 위대한 수령님의 동상을 처음으로 높이 모시게 된 데는 우리 장군님과 또 항일의 여성용 김정숙 어머님의 그 고결한 충정의 세계에 숭고한 뜻이 깃들어 있지 않습니까?
그렇습니다. 천구백사십칠 년 팔월 십삼 일 어머님을 모시고 해방의 기쁨과 새생활 창조의 환희 속에 건국열의로 들끓던 제이 차 민주건설 전람회장을 찾으신 위대한 장군님께서는 전람회장에 전시된 노동자 농민들 형상한 조각상들을 주의 깊게 돌아보시면서 어머님께 아버지 장군님이 동상을 형상하여 만경대 혁명학원에 모셨으면 좋겠다는 의향을 말씀드렸습니다. 자나깨나 아버지 장군님이 품을 그리며 언제나 몸 가까이 뵙고 싶어하는 문화들이 그 절절한 소원을 풀어주기 위하여 늘 마음 쏘시던 어머님께서는 어리신 장군님이 그 숭고한 높은 뜻을 적극 지지해 주셨습니다. 그러시고는 해당 부문 일꾼들에게 만경대 혁명학원의 위대한 수령님 동상을 형성하여 모실 때 대한 과업을 주시고, 또 현재 나오시어 창작가들에게는 항일의 전설적 위인이신 위대한 수령님이 위인적 풍모가 잘 안겨오도록 형성할 때 대한 귀중한 가르침을 주시면서 그토록 그 로고와 심려를 다 바쳐 가셨습니다. 이렇게 돼서 천구백사십팔 년 시월 이십사일 우리나라 역사에서 처음으로 위대한 수령님이 동상 제막식이 성대히 진행되게 되었던 것입니다.
만경대 혁명학원의 위대한 수령님의 동상을 높이 모심으로써 수령님의 혁명업적을 만대의 길이 빛내어 나가시려는 위대한 장군님의 숭고한 뜻이 실현된 역사적인 위협의 시원이 열리게 됐으며, 이때로부터 혁명적 수령관에 기초한 참다운 기념비 미술의 새격사가 펼쳐지게 됐습니다. 미술은 시대를 상징하고 또 후세 길이 전해질 기념비적 창조물로 남아있지 않습니까? 네, 위대한 천리마 시대에 태어난 이 천리마 동상을 직접 창작한 조각가 선생님들이고 보면 어, 이것을 찾는 감회가 얼마나 새롭겠습니까?
예, 그렇습니다. 저 천리마 동상을 바라보느라면 천리마 동상을 창작하던 그때가 어제 일처럼 삼삼이 떠오릅니다. 그런데 벌써 우리 머리에는 흰소리가 앉았습니다. 그러나 천리마 동상은 지금도 변함없이 말리마를 타고 달리는 성군조선의 기상을 안고 힘차게 달리고 있지 않습니까?
그렇습니다.
네. 지금으로부터 오십칠 년 전인 천구백오십구 년 사월 일일 위대한 수령님께서 경상골 공원 현장을 이제 현지도 하시면서 저 만수대와 이 칠성문 쪽을 잘 꾸리고 거기에 기념탑을 세우는 것이 좋을 것 같다고.
예, 그렇습니다.
그 기념탑으로서는 이제 말 같은 동상을 세우는 것이 좋을 것 같다고 하시면서 위대한 수령님께서 천리마 동상 건립을 몸소 발기해 주셨습니다.
예, 그렇습니다. 우리 조각가들은 그 천리마 시대를 창조하시고 우리 인민들을 내세우시는 어버이 수령님을 정중히 동상으로 모시고서 어, 그렇게 모두 생각하고 있었습니다.
이때까지 역사적으로 보면 세상에는 이 기마상들이 많습니다. 근데 대체로 다 왕이나 장군이나 이런 요홍들, 이런 사람들을 말에 태웠지, 정말 우리 노동자, 농민, 이 지식인, 이 인민들을 말 위에 태운 동상은 세상에 없습니다.
예, 그렇습니다.
예. 그래서 우리들은 저게 보는 것처럼 천리마 동상 초안을 이제 노동자, 농민, 지식인이 각각 한 필씩 탄 세 마리의 말로서 구성을 했댔습니다. 근데 위대한 수령님께서는 이 기념비라는 건 멀리에서도 보고 또 가까이에서도 보고 그런 사방에서 돌아가면서 보는 건데 말의 윤곽이 뚜렷해야 된다고. 음. 그러면서 위대한 수령님께서는 이 천리마라는 건 비상이 빠른 그 속도를 상징하는 동물인 것만큼 말에 이제 날개를 달아주는 게 좋겠다고. 그리고 그 말 위에는 각계각층을 대표해서 그러니까 남자와 여자가 타되 남자는 이 붉은 편지를 들고 여자는 무슨 기구 같은 걸 드는 것이 좋을 것 같다고 교시하셨습니다. 그래서 저희들은 위대한 수령님의 교시를 받들고 노동자가 붉은 편지를 들고 농민은 이 볏단을 안고 있는 지금의 그 천리마 동상이 형성될 수 있었습니다.
예, 그렇습니다. 어버이 수령님께서는 천구백육십일 년 사월 십오일 천리마 동상을 제막하는 현장에 나오셨습니다. 어버이 수령님께서는 이 천리마 동상을 창작한 조각가들이 어디에 있는가 자신의 곁에 불러주시면서 이 천리마 동상은 작상도 좋고 기념비적 형상도 잘 하였다고, 그리고 날아가는 천리마의 기상, 노동자와 농민의 형상도 아주 잘 되었다고 그러시면서 이 천리마 동상을 창작한 조각가들은 모두 영웅이라고 높은 평가를 안겨주셨습니다.
그러시고는 어버이 수령님께서 우리 조각가들은 다 여기 오라고, 내 곁에 오라고, 우리 함께 기념사진을 찍자고 대를 두고 전할 은정을 베풀어 주셨습니다.
오보이 장군님께서는 위대한 수령님께서 주체적인 기념비 미술사에 쌓아올리신 불멸의 영도업적을 길이 빛내시기 위하여 위대한 수령님께서 천리마동상의 첫 초안을 지도해 주신 바로 천구백오십구 년 십일월 십칠일 이날을 만수대 창작사 창립일로 하도록 운정 깊은 조치를 취해 주셨습니다.
이야기를 들을수록 우리는 그 누구도 따를 수 없는 선견지명의 예지와 천재적인 미학관을 천품으로 지니신 위대한 수령님을 자유로운 스승으로 창조와 건설의 령장으로 모셨기에 천리마 시대를 상징하는 영웅 조선의 첫 기념비가 세계의 창공 높이 날아오르게 됐으며 영원한 주체조선의 상징으로 사회주의적 사실주의 수령 형상 창조의 세계적 모범으로 찬연히 빛을 뿌릴 수 있게 됐음을 더더욱 가슴 뜨겁게 느낄 수 있었습니다.